이게 어, 십 다리, 이십 다리, 삼십 다리, 오십 다리 이게 다 근데 다 비제이마다 다른데 웅이 오빠처럼 아니면 보통 여캠분들처럼 하나하나 채팅창을 뭐 오싱우유님 이러면서 다 읽어주면서 하는 사람이 있고 나처럼 내가 하는 발언이 더 중요해서 그거에 관련된 내용으로만 대답하는 사람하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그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. 오히려 이 방식이 주도하는 비제이라고 생각해. 니네들 하나하나 얘기하는 거에 다 대답하는 게 무슨 내가 무슨 심심이 어플도 아니고 씨, 그럼 심심이 어플이랑 얘기를 하세요. 어? 그게 무슨 소통이야. 어플이랑 얘기하면 되잖아. 물어보고.